2023년 6월 17일 후아유. 주님, 지난밤 또 힐링 집회로 은혜 주시고 또 내 마음의 숨소리 치유하시고 또 목사님과 은사자님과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어젯밤에 기도할 때 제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 영혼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심장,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주님 그 일들을 주님 복음 전하는 통로로 제가 사용되기 위해서 일상에 아직 나쁜 습관들과 하나님 성령이 함께하지 않은 그런 마음의 태도들이 있습니다. 그 태도와 마음들이 생각날 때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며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또한 잃어버린 영혼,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영혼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안타까운 그 마음을 주셔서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또한 나의 작은 가게가 그 통로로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오늘 하루도 주어진 일들 또 주어진 시간들 아끼며 성실하게 감사함과 기쁨으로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또 내일 주일 잘 은혜로 보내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